혹시 로봇 청소기의 혁신적인 기능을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 삼성전자 BESPOKE 스팀 구천육백 로봇청소기 브이알 칠 엠디 구육오일육 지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과 백스팀 물걸레 기능을 통해 미세한 먼지와 찌든 때까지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에이아이 사물인식 기능으로 집안 구조를 스스로 파악하고 장애물을 피해 다니며 매핑 기능으로 특정 구역만 청소하거나 청소 금지 구역을 설정할 수 있어 매우 스마트합니다. 자동 먼지 비움 및 물 공급 스테이션 덕분에 청소 후에도 손이 갈 일이 없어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세련된 BESPOKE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어 가구처럼 느껴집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는 친절하고 신속하게 진행되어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장점 덕분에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